네, 먼저 오늘도 저희 상담 코너 시즌 3를 계속 봐주시고 support 해주시는 많은 저희 구독자분들께 너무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오늘의 사연도 저희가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샤추 조왕님이시고요. 20살 여성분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전 20살 재수생입니다. 기독교 채널 설교들을 보다가 알고리즘을 통해 알게 된 후 정말 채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본 것 같아요.
Wow. That's a lot of videos.
Yeah. 연애를 해보기 전에 하나님께서 보시는 교제, 성, 세상을 볼 수 있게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상담 내용은 제가 고등학생 때부터 대학을 보고 공부했는데 어쩌다 보니 정말 하기 싫은 재수를 하게 되었어요. 재수 결정을 하면서 정말 많이 울었고 기도했는데 재수 중에 리아님 간증 스토리를 보면서 내 우상이 대학이었구나를 알게 되었고 기쁨으로 회개하고 마음의 중심을 매일 확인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또 우상을 둘 순 없으니까요. 재수하면서 그냥 대학을 위한 공부를 하기 싫어서 하나님께 제 달란트가 뭔지, 제가 뭘 잘하는지, 또 소망을 알려달라고 기도하지만 정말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그냥 하나님 나라를 위해 공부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너무 추상적이고 지원할 때쯤 되면 과 고민에 걱정이 많아집니다. 이 길을 먼저 겪으신 솬리아님께서 진로와 진학에 어떤 생각을 가지셨는지, 어떤 게 건강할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아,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반가워요. Yeah.
네, 우선 이렇게 어린 듯 어리지 않은 어린 <laughs> 나이에 일찍부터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고 뭔가 하나님 뜻이 무엇일까 고민하고 또 그런 부분들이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칭찬을 드리고 싶습니다.
Yeah, 완전. Yeah. 그리고 지금 재수하게 된 결정들 뭐 어떤 계기가 있었건 간에 지금 시간이 너무 기회의 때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진짜 이렇게 인생에서 잠시 쉼표를 찍고 뭐 미국에서는 일부러 1년 정도 gap year를 갖기도 하거든요. 그 시간 안에 뭐 사회 경험을 해본다든지 여행을 간다든지 뭔가 자기가 정말 해보고 싶은 자기를 알아갈 수 있는 시간들을 갖거든요. 재수하면서 지금 공부하는 것도 있지만 정말 너무 공부 이렇게 빡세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마음이고 이 시간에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져가는 이런 시간도 너무 좋은 것 같고 나를 알아가려고 이렇게 집중하는 시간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좀 취미 활동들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는 마음이고 여러 활동들을 많이 해가면서 나를 알아가는 시간을 갖는 거, 하나님과 함께 알아가는 거 너무 중요한 시간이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지금 영상 올리는 시기가 너무 곧 있으면 수능이어가지고 이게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남은 시간 동안 정말 내가 대학을 가기 전 시간 동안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말 더 탄탄하게 세우면서 정말 하나님께 많이 많이 시간을 투자하면서 관계를 먼저 쌓는 게 너무 중요하다.
그러네요. Yeah. Yeah.
왜냐하면 지금 사실 기도하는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 제 달란트가 뭔지 알려주세요. 제가 뭘 잘하는지 알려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지만 내가 하나님과의 정말 올바른 관계가 없을 때 그냥 그런 기도를 하는 거는 사실 지니한테 소원을 비는 거랑 다를 게 없거든요. 그냥 저 뭘 잘하는지 알려주세요.
Yeah.
그러니까 이거랑 다를 게 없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으면 그 안에서 내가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것 같아요.
Yeah.
그러니까 하나님의 정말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자연스러움이거든요. 예를 들면은 만약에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그래 너는
이걸 잘하는 사람이야.
넌 디자인을 잘하는 사람이야. 이러면은 그래요, 주님? 저는 디자인 잘, 그럼 전 디자인과로. 이것도 되게 부자연스럽잖아요. 우리가 로봇도 아니고 그냥 나한테 내가 뭘 잘하는지를 이렇게 알려주시고 나는 그걸 하고, 이게 되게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저는 되게 자연스럽게 내가 잘하는 걸 알아가는 과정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잘하는 거는 우리가 되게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예를 들면은 이제 수환이 같은 경우도 그냥 대학을 가서 디자인과를 해보니까 내가 디자인을 잘하네?
Yeah. 재밌네.
재밌네? 이걸 알게 되고, 저는 그냥 이렇게 전 유튜브를 오히려 시작하면서 내가 생각보다 이게 되게 재밌네? 화면에서 내 얼굴을 보는 게 되게 즐겁네? <laughs> 이런 것들을 제가 발견하게 되면서 제가 점점 잘하고 좋아하는 것들을 알게 됐단 말이에요.
<laughs> Yeah.
그러니까 하나님은 되게 자연스럽게 길을 열어주시는 것 같아요.
Yeah.
그래서 어떤 대학을 갈지 어떤 과를 지원할지 이런 것도 사실 하나님과 계속 맞춰가면서 기도의 방향이 하나님 제가 뭘 잘해요? 뭘 해야 돼요?
Yeah.
이것보다는 제가 가장 행복해야 할 길을 주님께서 잘 아시니까 주님께서 저를 그 길로 인도해 주세요.
Yeah.
그냥 그렇게만 기도해도 하나님은 너무나 저를 제가 가장 뭔가 즐거워할 수 있는 길로 인도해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성향마다 하나님이 다르게 인도하시기 때문에 누군가에게는 그냥 길을 막기도 하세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되게 하나님 막으셨어요. 서울에 있는 모든 대학을 그냥 막아버리시고 한동대를 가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동대만 길을 열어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저한테 너무 좋은 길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와, 어떻게 나는 공부도 못한 게 아니고 되게 꽤 잘하는 편이었는데도 어떻게 서울에 있는 대학을 다 떨어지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한동대를 가는 게 저한테 가장 좋은 길이었구나라는 거를 너무나 느끼고 있기 때문에 또 그래서 수환이도 만났고 모든 거를 다 아시죠, 하나님이.
Yeah. <laughs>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그냥 인도하심에 그냥 내가 흘러가도록 내 몸을 맡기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Absolutely. 저희가 평생 저희를 알아가는 시간이거든요. 내가 하나님과 붙어 있으면 나도 모르던 나의 달란트가 개발돼요. 그리고 나도 모르고 난 이걸 했을 때 정말 재밌네. 아, 내 이걸 정말 사실 잘하고 있네. 이런 거를 끊임없이 새로 발견하게 돼요. 20대는 20대에 발견하게 될 것들이 있고 30대는 30대. 우린 되게 기계적으로 10대, 20대에 딱 우리의 달란트를 찾으면 이제 80까지 그 달란트로 먹고 사는 거야. 이제 그런 세상 아니에요. 옛날에는 그런 세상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진짜 그렇지가 않아요. 60대에 새로 발견하게 될 수 있어요. 아, 지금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봤을 때 내가 이걸 해주는 게 가장 모두에게 좋구나. 그걸 한번 해봐야겠다. 아, 지금 내가 갑자기 여기에 너무 관심이 가네. 이 분야를 한번 도전해봐야겠다. 이러면서 끊임없이 나를 알아가고 하나님과 붙어있을 때에는 생명이 흘러넘치거든요. 진짜 내가 더 살아나요. 뭘 하든 살아나요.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셨을 때 다스리는 자로 만드셨어요. 다스리는 자의 뜻은 한 가지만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통치자예요. 모든 거를 그냥 맡겨만 주면 다 지혜롭게 잘할 수 있어. 다윗을 예로 들어볼게요. 다윗은 우리가 알다시피 양을 치는 사람이었죠.
거기서 출발해요. 그런데 양을 치는 도중에 뭐도 잘하게 돼요? 물맷돌 던지는 것도 잘하게 되죠. 음악도 잘하게 되죠. 그러니까 악기 연주도 잘하게 되죠. 그리고 그때 뭐 시를 쓰는 거라든지 그런 모든 예술성이 개발되지 않았을까요? 그 양 치는 게 나의 업이었는데 이 모든 것들이 되게 풍성하게 개발됐죠. 그러면서 믿음도 성장했죠. 누군가를 이렇게 양들을 보살피면서 리더십 훈련도 됐죠. 뭔가 그러면서 그 다음에 골리앗 이후의 시간들을 통해서 여러 훈련들을 하면서 하나님은 왕이 될 수 있는 훈련들을 또 막 시키시죠. 결국 다윗은 그때 하나님이 악기 연주 막 잘하게 하셨으니까 음악가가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다윗은 뭐가 되는 사람이 됐죠? 왕이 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우리는 되게 딱 한 가지만 이렇게 보고 하나님 이것만 시키면 내가 이걸 잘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나는 공부만 할게요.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뭐 어떤 열정이 있는지, 내가 뭘 좋아하는지, 재밌어 하는지 여기에 집중하세요. 나의 열정들을 발견해 가는데 집중해 보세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뭐 이런 거 되게 지금 사실 그렇게 집중하지 않아도 돼요. 그런 중심이 있기만 하면 돼요. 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 뜻을 위해 살 거예요 라는 중심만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이제 막 인도하실 거예요. 지금은 이런 친구들 옆에 두시고, 지금은 이런 학교에서 이런 활동들을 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주시고, 뭔가 이런 여러 가지들이 나도 모르게 막 나의 경험들이 쌓이고 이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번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게, 나에게는 어떤 열정이 있지? 나는 다이어리를 꾸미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가? 이런 굉장히 소소한 거, 되게 소소하고 남들은 이거를 직업으로 알아봐 주지 않는 영역들 있죠.
맞아, 맞아. 그런 것도. 맞아, 맞아.
저 같으면 그런 게 기타였어요. 지금 여러분이 저희 채널을 지금 제일 많이 보신 영상들 중에 하나가 그냥 제 기타 치는 영상인데, 저는 기타를 와, 나 전공으로 해야지 라고 지금 사연자님 나이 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laughs> 맞아.
나는 기타를 전공으로 해야지. 근데 하나님 그렇게 인도하지 않으시고 저를 한동대로 인도하셨는데, 한동대에서도 결국에는 실제 전공보다 기타를 더 열심히 하긴 했거든요. 내 열정 있는 것에 집중했어요. 근데 너무 잘했던 것 같아요. 그 열정 있는 것에 집중하면 그 모든 게 나의 이력이 돼요. 나의 resume가 돼요. 나중에는 다 사용이 될 수 있는 거라는 거죠. 지금 내가 하는 취미 활동들, 나는 이거 해봐야지, 저거 해봐야지, 많은 것들 해보세요. 그러면서 그걸 집중할 때에 그게 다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여지는 달란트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사연자님뿐만 아니라 사실 이렇게 대학을 위해 준비하는 모든 분들, 대학에 너무 연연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플리즈.
그게 정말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말 저희가 이만큼 저희 선배잖아요.
진짜 아니에요.
인생 선배니까 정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내가 좋아하는 걸 하나님이 계속 알려주시고 또 내가 좋아하는 걸 하는 게 나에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내가 행복한 게 더 중요하지 내가 어떤 대학을 가서 뭘 하고가 정말 중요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내가 즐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내가 정말 행복해하면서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를 고민하시면서 특히 하나님과 함께 하나하나 밟아가다 보면 정말 수환이가 말한 것처럼 그게 나의 너무 좋은 뭐 밑거름? 뭔가 모든 게 다 선하게 잘 쓰여지더라고요. 내가 뭐 대학에서 배운 거든 뭐 그냥 취미 활동에서 배운 거든 다 좋게 쓰여지기 때문에 뭐 대학에 이렇게 너무 하기보다는 내가 즐기는 거, 내가 행복하게 사는 것에 더 집중하다 보면은 어떤 대학을 가든 여러분은 너무 행복할 거고 성공할 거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도 너무 반갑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오늘 이 영상도 솬리아 후원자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만들 수 있었습니다. 솬리아 후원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 만나요.
바이!
바이바이.